여기 잘라놨잖아.
아빠랑 엄마도 좀 찍어, 이모랑. 왜 나만 찍어? 고소할 거야. 아니, 뛰어야겠다. 아, 왔어?
민서이 점심 먹고 할 거야?
점심? 먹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어떨게요? 안녕, 아빠. 내가 1등 할게.
응, 그래. 안녕.
야, 간다! 아빠, 조금 기다려줘.
알았어. 좀 쉬어야겠지? 아니, 좀 쉬었다 천천히 가.
아니.
아까 시우랑 갔던 그 언덕이 엄청 가파르더라고.
거기서 힘이 다 빠졌어요?
154까지 올라가던데.
헉, 심박이. 힘들어?
목에서 피만 나면 안 돼. 잠시 휴전이야. 시우가 땡 할 때까지.
땡.
아니야. 천천히 가.
땡 아니야.
오늘따라 에너지가 넘치네. 엄마는 보이지도 않아, 시우야.
그러게. 이모 갔어?
지금 저 맨 앞에 있어. 천천히 가도 돼. 아직은 정상 가려면 멀었어.
어디 보자. 116.
116?
어.
어디서?
<laughs> 진솔이 힘들어, 힘들어. 계단 바뀌었다. 여기서부터 이제 또 시작이야.
400계단. 아빠, 이 조금 쉬면 안 돼?
어? 여기서 쉬었다 가자.
진짜?
야, 모자 벗고 싶은데 해가 엄청 강하다. 네.
못 간다고?
못 간대. 어떻게 생각해?
감기 걸린 사람은 어떻게 뭐.
그 체력이 안 될 수 있어.
어.
힘들다.
이모 놓고 갈까? 아니.
나 2분 쉴게요. 너무 오래 쉬면
싫다고.
우리 저기 정자 있었네, 우리. 그 시우. 아, 저쪽에서 이렇게 이쪽? 진선 이모 데리고 올 거야? 이모 출발해? 이거 안 부셔요? 이거 안 부셔요? 부시죠? <laughs> 난리 났다. 또 조카가 부르면 가야지.
아, 나 진짜 힘들다고.
안 돼. 힘든 거 금지. 천천히 가. 시우야, 이제 이모 출발했으니까 시우 편하게 가고 이모 페이스대로 하자. 너가 힘을 줘야지. 시우 저 정도로 에너지 넘치는
다 왔다, 다 왔다. 정상 엄청 나왔대.
그 거짓말 하지 마.
야, 내가 하던 말인데. 종이에 피가 흐르고 있다.
아, 힘들어. 내가 앞지르는 걸 못 봐.
궁뎅이만 계속 찍어야 돼, 시우 궁뎅이만?
앞에서 좀 찍으려 했더니만.
시우야, 이쪽 한쪽으로 사람들 왔다 갔다. 너 근데 아빠랑 같은 팀이라며.
아니야.
팀전 아니었어? 개인전이야 이거?
어, 개인적으로 바뀌었네.
언제 바꿨어? 공지도 안 해주고. 약간 대회 주최자가 조금 문제가 있네. 공지를 해야지.
여자들은 쉬고 싶어 한다.
시우 먼저 가고 싶으면 먼저 가. 아니, 시우도 무릎이 좀 아파하는 것 같던데 이모가 옆에서 봤을 때.
지금 무슨 아니야.
지금 뭐라고? 무리는 아니래.
심카 잘하네.
어.
심카가 뭔지 알아?
심카가 뭔데?
심판 카메라맨.
나 카메라맨이야?
어, 아빠 카메라맨이라고 말했잖아.
알았어. 야, 아직도
한참 남진 않았어. 한 425계단 정도 있거든, 정상이.
한참은 아닌데 조금 많인데.
조금 많이야. 힘만 내면 갈 수 있다.
아.
가야지? 여자 들어오니까.
보고 있어?
어, 심카. 심카 빨리 가자.
심카야? 심카라고 부르지 말라.
왜?
마라.
왜?
그냥 심판까지만 허용할게.
카메라맨.
뭔가 너 조수 같아, 심카는.
그러면은 카메라맨 어때? 카메라맨.
이제 내려가자.
내려갈 때는 경준전이야.
시우 잠바 입어. 내려가. 저 산이 너무 멋있는 거야. 그지?
너 진짜 금강산 아니겠지?
저게 무슨 뭐 북한산 아니면 관악산 뭐 그런 거 아닐까?
이모 오나 볼게.
와?
응. 아니, 아직이야. 잠깐 엄마 볼게. 왜? 왜?
뛰면 안 돼, 시우야.
뛰지 말라고 하면서 자기 뛰고 있네.
맞지? 그렇게 하다가 넘어지면 진짜 다치는 거지, 알지? 괜찮은겨?
깜짝이야.
후들거려, 지금도?
아빠랑만 가. 보겠다, 빨리 가.
야, 같이 가. 뭘 빨리 간다고.
우리 빨리 가면 나 한번 해줘야 돼.
아, 잠깐만. 잠깐만. 천천히 가.
근데 고법주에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어. 걱정 많은. <laughs> 콩주머니 쥐며느리인가? 콩며느리인가?
쥐며느리.
콩벌레 쥐며느리. <laughs> 뭐 할 거야? 그렇게 돌돌 이렇게 있다.
다리 떨린다며.
저쪽으로 던져줘.
아, 이거
이사 간다.
가세요, 이사. 엄마 2등.
엄마가 또 1등이네. 무슨 게 뭐야?
말해달라. 어이구.
다리만 힘들었지 팔은 안 힘들었구만. 이렇게 볼 빨개진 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?
근데 어떻게 여기가 안 빨가, 여기가 빨가냐?